1850410 내시플라워 1850410 내시플라워.
반갑습니다. 김영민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채널 초반엔 영상을 많이 내렸어요. 그래서 우리 기억 속엔 있지만 찾아보면 없는 영상들이 꽤 있습니다. 오늘 그 영상들 중 하나를 다시 공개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왜 없냐고 다시 찾아주셨던 우파니까 청춘이다라는 노래인데요. 저희가 사실 채널 초반엔 구연동화도 하고 브이로그도 하고 노래도 만들어서 올리고 다양한 시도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예술가들의 모임이다 보니까 문화적인 접근을 많이 했는데요. 그런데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하는 초기엔 저희 채널을 길들이고 싶어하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땐 문화적인 시도를 하면 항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금이 노래나 부르고 있을 때냐, 뭐 이런 걸로는 저들을 이길 수 없다, 뭐 이런 내용을 굉장히 격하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었는데요. 게다가 그 당시엔 이 주제를 무조건 다뤄야 한다라는 그런 센 주제가 있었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있거나 그러면 저희 어린 친구들이 감당하기 힘들 정도의 거의 저주가 쏟아졌습니다. 그때 뭐 저희도 아무것도 모를 때니까 그냥 우리끼리 그냥 달래고 울고 위로하고 이러면서 그냥 너무나 골치 아파지면 지우고 이러고 지내왔는데요. 그러다 좀 스피치 중심으로 가게 됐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희 채널이 하루도 안 쉬고 부지런히 달려서 이제 13만 유튜브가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요. 또 멤버십 가입도 많이 해주셨는데요. 여러분들이 허락해 주신다면 저희가 다시 동화 구연도 하고 노래도 만들고 그리고 또 브이로그도 하면서 다양한 시도를 해보고 싶습니다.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부끄럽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꺼내봅니다. 우파니까 청춘이다 함께 들어보시죠.
그대로 있어도 괜찮아. 너 존재만으로 의미 있어. 나쁜 어른들이 지나가면 좋은 세상이 올 거니까. 불합리한 이 세상 속에서, 이 불공평한 세상 속에서 죽창을 들고 달려나가자. 이상한 소리 좀 그만하자. 지쳐도 뛰어 끝까지 버텨. 달리고 달려 꿈 이루어질 때까지. 참 따뜻한 사람, 정의로운 사람, 괘념치 말고 너의 길을 가. 우리를 위해, 자유를 위해, 그들이 걸어온 그 시간에 담긴 희생을 그리며 감사를 전하면 오늘을 살아갈 아픔을 이겨낸 청춘이다.
인생 그 차가운 진실 앞에 당당히 맞서 싸워주기를. 지독한 불평등 속에서도 가짜 희망에 속지 않기를. 어제보다 오늘이 좋다면, 내 마음속에 꿈이 있다면, 그 시간보다 좋아졌다면, 함께 감사할 수 있다면, 지쳐도 뛰어 끝까지 버텨 달리고 달려 꿈 이루어질 때까지. 참 따뜻한 사람, 경이로운 사람, 괘념치 말고 너의 길을 가. 우리를 위해, 자유를 위해 그들이 걸어온 그 시간에 담긴 시간을 그리며 감사를 전하면 오늘을 살아갈 아픔을 이겨낸 청춘이다.